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늘 배워 내일 바로 써먹는 캔바로 수업에 활용할 수 있는 영상을 만들어 봅시다. 선생님, 캔바로 영상을 만들 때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 일 번, 다양한 소스 영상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배경에 깔거나 메인으로 사용할 영상을 저작권 걱정 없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이 번, 캔바의 디자이너들이 제작한 템플릿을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선생님도 전문가처럼 퀄리티 높은 영상을 손쉽게 만들 수 있답니다. 영상 매체는 다음 세 가지를 포함합니다. 일 번 시각자료, 이 번 자막, 삼 번 오디오입니다. 시각자료는 선생님이 배경으로 깔거나 메인으로 보여주는 사진, 그림, 영상 등을 의미합니다. 자막은 음성에 대한 자막, 수업 시 활용할 문구, 글귀 등 글자를 의미합니다. 삼 번 오디오는 배경으로 깔리는 음악 혹은 선생님의 음성 등을 뜻합니다. 오늘은 영상 만들기 방법을 세 가지로 나누어 각각 핵심만 짚어보겠습니다. 저는 오늘 예시로 인성 수업 시 활용할 수 있는 영상을 만든다고 상황을 설정해 볼게요. 그럼 먼저 시각자료부터 만들러 가볼까요? 우리는 템플릿이 필요하니 플러스 디자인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동영상, 이렇게 천팔십 피 동영상부터 쇼츠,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틱톡 등 내가 필요한 용도에 맞는 영상 크기가 있습니다. 저는 가장 기본인 십육 대 구 비율의 영상을 선택해 볼게요. 첫 화면에 들어가면 디자이너들이 만든 동영상 템플릿이 뜹니다. 와, 정말 양도 방대하고 퀄리티도 높아 보이네요. 하지만 오늘은 첫 시간인 만큼 백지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이번 영상의 제목, 즉 파일의 이름을 정해 보겠습니다. 현재 우리가 가진 건 흰 배경화면뿐입니다. 배경으로 깔 영상을 찾으러 가볼게요.
여기 요소 탭을 클릭합니다. 요소에 들어가면 오디오, 동영상, 에이아이 이미지 생성기, 스티커, 프레임 등 화면에 넣을 수 있는 모든 것들이 들어있는 보물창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배경으로 깔 영상이 필요하므로 동영상을 클릭합니다. 첫 슬라이드에서는 인성의 뜻을 설명할 거라 인성의 뜻을 검색해보는 동영상을 넣어보겠습니다. 검색어로 타이핑을 쳐보면 다양한 영상이 나오는데 저는 이걸 선택하겠습니다. 이렇게 영상을 넣으면 아래에는 영상의 시간이 나오죠. 드래그를 하면 영상의 길이도 조절 가능합니다. 저는 배경 영상으로 사용하기 위해 우클릭, 동영상을 배경으로 설정합니다. 짜잔! 전체 화면으로 뜨네요. 영상을 누른 상태에서 상단에 바가 뜨는데요. 편집, 배경 제거, 오디오, 뒤집기, 애니메이션 등등 여러 가지 편집 기능이 보이죠? 여기서 편집을 누르면 필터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여러 필터를 눌러서 선생님 마음에 드는 필터로 강도까지 설정해주세요. 그리고 동영상 자체에 소리가 있을 수 있는데 크기 조절을 여기서 할 수 있습니다. 이따 배경음악을 깔려면 영상 자체의 소리 크기는 좀 줄이는 게 좋아서 지금 줄이겠습니다. 동영상의 속도도 여기서 조절하면 됩니다. 이번에는 가위 모양을 눌러볼까요? 영상 시간을 쉽게 정할 수 있고 긴 영상 중에서 내가 원하는 부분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애니메이션 효과를 눌러볼까요? 영상에 다양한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음, 눌러보니 어떤 기능은 잘 드러나지 않고 풀어주기만 이렇게 기능이 가시적으로 보이네요. 첫 번째 슬라이드에 영상 자료를 만들어 놨습니다. 이번에는 슬라이드를 하나 더 추가해서 두 번째 시각 자료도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 슬라이드 옆에 있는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두 번째 슬라이드가 추가됩니다. 두 번째 슬라이드도 드래그를 통해 시간을 조절할 수 있어요. 이번에는 영상이 아니라 사진을 배경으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저는 아이들이 즐겁게 노는 사진을 넣고 싶어서 children이라고 검색해 보았습니다.
마찬가지로 사진 또한 상단에 편집바가 뜨는데요. 편집에 들어가면 필터 설정 가능합니다. 여기 보면 매직 스튜디오라고 아까 영상보다 편집의 기능이 더 많죠? 매직 스튜디오란 캔바의 에이아이 기능으로 사진을 편집할 수 있는 스튜디오인데요. 배경 제거는 말 그대로 피사체 이외의 배경을 제거하는 것이고, Magic Eraser는 사진 속에 불필요한 요소를 지우고 싶을 때 사용합니다. 매직 그랩은 사진 속에 개체만 분리하는 것입니다. 아까 첫 번째 영상 편집 시 풀어주기 애니메이션이 들어가 있어서 두 번째 영상에도 이 효과가 들어있어요. 저는 이 두 번째 영상에서는 풀어주기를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두 가지 영상이 만들어졌어요. 한번 재생해 볼까요? 어? 첫 영상에서 두 번째 영상으로 갈 때 갑자기 휙 바뀌는 것이 뭔가 어색합니다. 이럴 땐 두 슬라이드 사이에 커서를 가져다 대고 전환 효과 추가를 누릅니다. 겹치기, 선으로 닦아내기는 여전히 어색한 부분이 있어요. 선생님들께서 자연스러운 영상 전환 효과를 내고 싶을 때 팁입니다. 일치 요소 이동이나 dissolve를 추천드려요. 저는 사람의 손에서 아이들의 모습으로 요소를 이동시킬 수 있도록 일치 요소 이동 효과를 넣어볼게요. 네, 이렇게 하면 시각자료는 얼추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자막을 만들어 봅시다. 텍스트, 텍스트 상자 추가를 누릅니다. 텍스트를 적었는데요. 배경과 글씨색이 겹쳐 잘 보이지가 않아요. 이때는 효과를 넣어주면 됩니다. 그림자나 들어올리기는 적용해봐도 그렇게 글씨가 드러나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기서 팁! 테두리 또는 배경 효과를 넣어야 글씨가 잘 보입니다. 어때요? 사진으로부터 글씨가 잘 분리되죠? 테두리의 두께와 색도 설정해줍니다. 글씨를 클릭 후 뜨는 상단의 편집바에서 글씨체도 바꿔볼게요. 제목 완성! 이제 본문의 내용도 써주고 마찬가지로 효과를 적용할 건데요. 여기는 배경 효과를 넣어볼게요. 배경을 흰색으로 바꿀 거라 글씨색을 검정으로 설정하고 배경색은 흰색으로 넣어줄게요.
재생을 해보니 영상에 자막만 입힌 것이 재미가 없어요. 이럴 땐 자막에 애니메이션을 적용하면 됩니다. 애니메이션은 하나씩 클릭해보며 마음에 드는 것을 넣어줍니다. 다시 재생해보니 제목과 본문이 동시에 뜨는 게 좀 어색해요. 질문으로 된 제목이 먼저 뜨고 아이들이 생각해볼 시간을 가진 뒤 본문이 뜨도록 하고 싶어요. 이럴 땐 아무 요소나 누르고 우클릭합니다. 요소 시간 표시를 누르면 여기에 각각의 요소의 타임라인이 등장해요. 이 시간을 조절하면 됩니다. 어때요? 아까보다 질문에 대한 답도 생각할 수 있고 훨씬 생동감 있죠? 두 번째 슬라이드에도 자막을 넣어 편집해 볼게요. 첫 번째 슬라이드와 같은 효과를 주기 위해 첫 번째 슬라이드 상단 편집바에서 롤러 모양을 누른 후 새로운 자막에 커서를 가져다 대고 클릭하기만 하면 스타일이 복사됩니다. 텍스트 상자를 추가하여 글을 쓰고 이를 복붙하고 싶을 때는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 해주기만 하면 돼요. 아까처럼 롤러를 이용하여 스타일을 복사하겠습니다. 선생님들, 롤러 기능이 한 번밖에 수행이 안 돼요. 저는 복잡하게 여러 번 행동을 했네요. 첫 번째 텍스트를 하나 완성해 놓고 그것을 복붙했다면 좀 더 쉬웠겠죠? 그리고 요소 시간 표시를 이용해 자막 재생 시간도 조정해 줍니다. 이렇게 자막도 끝! 이번엔 오디오입니다. 영상에 배경음악을 넣어볼게요. 배경음악도 보물창고인 요소 탭에 있답니다. 오디오 클릭, 하나씩 들어보며 음악을 정해봅니다. 와우! 이건 효과음으로 넣어줄 수 있겠네요. 음, 이건 잔잔한 분위기의 음악이니 이번 영상과 아주 잘 어울리겠어요. 클릭하면 삽입됩니다. 원래는 삼 분짜리 음악인데 제가 만든 영상에 맞춰 자동으로 노래의 앞부분이 들어가 있습니다. 상단 편집바에서 조정을 클릭해 드래그하면 원하는 부분이 들어가게 할 수 있어요.
재생을 해보며 앞서 만든 시각자료, 자막과 잘 어울리는지 체크해봅니다. 아, 근데 시작할 때 음악이 빰 하고 시작해서 마지막엔 뚝 끊기는 게 좀 어색하죠. 천천히 크레셴도로 흘러나오고 데크레셴도로 끝날 수 있도록 페이드 인, 페이드 아웃을 해줍니다. 스피커 버튼을 눌러 배경음악의 볼륨도 조절해줍니다. 어때요? 배경음악 하나만 넣어줘도 영상의 분위기가 확 살아나네요. 세 가지 단계를 밟아 완성된 영상을 함께 보실까요? 캔바로 십 분 만에 수업 영상을 완성했습니다. 오늘 배워 내일 바로 써먹는 캔바로 영상 만들기 수업 마치겠습니다.